안녕하세요. 고양 파주지역에서 공장, 창고, 토지를 중개하고 있는 동행부동산 대표 이지욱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고양시와 파주시의 거래량 흐름을 보여드리면서 고양시보다는 파주시가 거래량이 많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가장 큰 요인으로는 이제 도로망 확충으로 인해서 서울 접근성이 높아졌고, 더불어서 고양 일산에 비해서 평당가가 저렴한 것이 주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주시는 굉장히 개발할 곳이 많은 곳입니다. 제 나름대로 파주시를 상급지, 중급지, 하급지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나눈 기준은 도로망 기준입니다. 여기서 이 빨간 점선은 제이 외곽순환도로를 지금 표시하고 있는데요. 아직 개통된 것이 아닌 예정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씨는 이쪽에 운정ic, 이쪽에 송촌 아이씨가 예정돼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월롱 분기점이 생길 예정이고, 이쪽에 도내ic, 그리고 이제 법원 쪽에 대능 아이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가 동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상급지, 중급지를 이렇게 나누게 됐는데요. 그래서 동네로 표시를 해보면은 상급지 쪽은 이쪽에 송촌동, 연다산동, 그리고 이쪽에 맥금동, 갈현리 이쪽을 제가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지역의 실거래가를 제가 좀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그리고 이 자료는 파주 상급지 지역을 제가 실거래 내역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 표를 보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것은 가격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매도인이 팔고 싶은 매도 호가가 있고요. 이게 가장 높겠죠. 그리고 실제 거래된 실거래, 그 다음에는 이제 감정평가액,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공시가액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요 실거래 기반인 자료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상급지 중에서 제가 맥금동 쪽을 바-, 살펴보니까 전답 기준으로 답은 백사십삼만 원대, 그리고 저는 백만 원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유로랑 붙어있는 문발동 쪽은 평당가가 좀 많이 높습니다. 대지의 경우 거의 육백만 원에 육박하고 전도 거의 삼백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갈현리 쪽은 전답 기준으로 대지는 백육십육만 원, 그리고 전은 백이십칠만 원, 요 정도 수준이고, 그리고 송촌동 같은 경우에도 공장용지는 굉장히 높습니다. 삼백이십육만 원. 그리고 전답을 기준으로 보면은 답은 이백십오만 원, 저는 거의 이백만 원 수준이고요. 신촌동도 전답 기준으로 보면은 답이 백육십팔만 원대, 그리고 저는 이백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연다산동도 공장용지는 거의 삼백만 원대고요. 전답을 살펴봤을 때 답은 백사십팔만 원, 전은 백육십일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상급지로 분류한 쪽에서는 맥금동하고 갈현리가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중급지 부분의 실거래 내역인데요. 중급지는 이제 제가 월롱 아이씨 기준으로 해서 오 킬로미터 반경으로 제가 살펴봤고요. 그래서 능산리, 능산리는 그 산단 아이씨랑 가까이 있습니다. 전답 기준으로 보면 답은 백삼십육만 원대, 전은 팔십이만 원대입니다. 덕은리 쪽은 이제 공장용지는 백육십삼만 원대, 그리고 답 기준으로 백이십육만 원, 그리고 전은 백만 원대입니다. 도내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답은 구십만 원대, 그리고 전은 백삼십만 원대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영태리 같은 경우에는 공장용지가 백삼십육만 원, 그리고 답은 이백만 원, 전은 백십칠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백석리는 이제 파주 희망 프로젝트 그쪽하고 연관이 많이 돼 있는 지역인데, 공장용지는 백육십일만 원, 그리고 답은 백만 원대, 그리고 전도 마찬가지로 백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봉암리 쪽은 전답 기준으로 백만 원대 수준입니다. 그리고 부곡리도 공장용지는 백삼십만 원, 답과 전도 거의 백만 원 수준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게 위전리인데요. 위전리는 이제 공장용지는 거의 삼백만 원에 가깝고요. 요 답하고 이 전이 조금 너무 높게 나왔는데요. 여기가 위전리가 이쪽입니다. 그래서 도내 아이씨랑 굉장히 가깝고요. 그래서 이런 효과로 인해서 평당가가 굉장히 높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용도 지역 및 지목이더라도 입지에 따라 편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급지하고 중급지를 살펴보면은 이미 파주 상급지 부분은 대부분 가격대가 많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아닌 쪽은 이제 맥금동하고 갈현리 쪽인데요. 가격이 높다는 것은 앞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토지 매매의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상승 여지폭이 큰 중급지 쪽, 이쪽 부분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지금 며칠 전에 천 평짜리가 하나 나갔고요. 나머지 이제 물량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파주 지역 계획관리 토지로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 작게는 삼백 평에서 오백 평, 그리고 크게는 천 평이나 이천 평 그 이상으로 만 평대까지 공장 창고 부지 또는 대형 물류, 대형 스튜디오 부지를 찾으시는 분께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토지가 필요하신 분은 우측 상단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